알리익스프레스에서 제일 핫하고 판매율이 높은 제품들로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구매평이 좋은 제품들로만 엄선해서 소개드리고 있습니다. 선생님들의 현명한 쇼핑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드려볼 제품은 간편하게 설치해서 쓰는 저소음 환풍기입니다. 점점 겨울이 다가오면서 창문을 닫고 생활하는 계절이 다가오다 보니 주방에서 요리하거나 할 때 여기저기 창문을 활짝 열기가 아무래도 춥고 힘든 게 사실입니다. 특히 환풍시설이 잘 안 되어 있는 화장실에도 이 환풍팬이 정말 유용하게 쓰이는데요. 설치도 힘들지 않고 국내에서 파는 것보다 알리에서 훨씬 저렴하게 득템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소리도 조용하고 구매평도 좋네요. 두 번째로 소개드려볼 제품은 맥세이프 마그네틱 스탠드입니다. 사무용 책상이던 탁상이던 설치가 간단하고 간편하게 가능합니다. 붙였다 뗐다 하기 전혀 힘들지 않아서 좋습니다. 두께가 약 십삼에서 이십 밀리미터인 곳에 설치가 가능하고요. 옵션에 보시면 총 네 가지 옵션이 있는데 맥세이프 충전 케이블 설치 용도인 브라켓으로만 쓸 수도 있고 브라켓 자기흡입 패드로도 쓰실 수 있고 무선 충전 기능 용도로 쓰실 수도 있고 픽업 라이트로 마그네틱 헤드에 흡착되어 외부 소리 감지와 빛을 내는 옵션도 있습니다. 알루미늄 소재로 굉장히 튼튼하고 내구성이 좋은 제품이고요. 무겁지 않고 컴팩트한 제품이네요. 세 번째로 소개드려볼 제품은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화려한 외관 디자인부터가 굉장히 예쁘고 눈에 띄는 제품이네요. 가격 대비 사운드 품질도 우수한 편이고요. 가격 가성비가 스펙에 비해 참 잘 나온 제품이라고 생각됩니다. C타입 케이블 충전 방식으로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바닥 부분에 미니 뽁뽁이가 달려있어서 살짝 고정도 가능한 제품입니다. 어느 정도 방수 기능도 갖추고 있어서 외부에서 사용하시기 정말 좋은 제품이고요. 이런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들이 소리가 작거나 크게 조절이 잘 안 되어서 불편한 부분들이 있는데 이 제품은 소리 조절도 잘 되고 특히 크게 듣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만족할 만큼 큰 소리로 조절도 잘 됩니다. 현재 할인 행사까지 만나보셔서 가격도 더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니까 서둘러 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소개드려볼 제품은 오일램프 스토브입니다. 휴대용으로 나오는 미니 오일 스토브입니다. 야외 캠핑하실 때 정말 이거 하나면 분위기 미치고 끝장납니다. 감성 캠핑 아이템의 끝판왕 같은 아이입니다. 단순히 감성 눈요깃거리만 되는 제품이 아니고 실제로 불을 지피는 오일 스토브라서 주전자를 올려놓고 쓴다거나 위에다가 소량의 고기들을 구워서 먹을 수도 있는 정말 말 그대로 크기만 작아진 오일 스토브라고 보시면 됩니다. 크기는 작지만 굉장히 예쁘고 나름 제 기능까지 충실하게 해주는 제품입니다. 만듦새가 정말 좋기로 유명한 브랜드 제품이기도 하고 여분 심지도 하나 더 갑니다. 불꽃이 너무 영롱하고 예뻐서 구매자분들 구매평만 보더라도 만족감이 얼마나 큰 제품인지 느껴질 정도입니다. 무조건 강추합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드려볼 제품은 스마트 치약 디스펜서입니다. 벽에다가 부착하셔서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유에스비 충전식이고 탈부착 설치가 초간단입니다. 치약 떨어뜨리고 대충 놓고 보기가 지저분해 보일 때가 많은데 이거 하나면 정말 깔끔지게 욕실 관리도 되고 위생적으로도 좋고요. 가격 대비 제품 퀄리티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손 떼지 않고 사용하는 편리함의 만족감이 크네요. 청소해주기도 편하고 손갈게 없는 제품입니다. 어린아이들 있는 집도 치약 뚜껑 안 떨어뜨려서 좋고 인테리어 효과까지 누려볼 수 있으니 일석이조인 제품이네요. 세 가지 색상 중에 선택하실 수 있으니 옵션 잘 확인하셔서 마음에 드시는 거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드려볼 제품은 네이처하이크 휴대용 야외 캠핑 램프입니다. 방수 기능이 있어서 우중 캠핑도 문제없이 걱정 없이 쓰시기 좋고요. 여러 단계로 밝기 조절이 가능하고 지속시간도 굉장히 긴 편입니다. 전체적인 마감 상태며 만듦새가 네이처하이크 제품답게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그야말로 이 램프도 감성 캠핑의 끝판왕 같은 예쁜 디자인을 자랑하네요. 가격이 저렴한 편이지만 밝기가 이 정도면 정말 밝은 편입니다. 무게며 퀄리티며 이 가격에 가성비가 정말 죽여줍니다. 강추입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드려볼 제품은 실리콘 푸드워머 보온트레이입니다. 여러분 집에서 식사하시다 보면 국이나 요리가 식어서 자꾸만 데워와야 하는 불편한 상황을 자주 만나실 겁니다. 특히 집에서 반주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술 마시면서 따끈따끈한 탕이나 국물 요리들 많이 드실 텐데요. 이제 이 보온 매트 하나면 번거롭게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음식들을 따뜻한 상태로 즐겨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용법이라고 할 것도 없이 식탁에 매트처럼 펼쳐놓고 선 꼽아서 켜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접어서 보관이 가능하다 보니 보관도 편하고 힘들게 없습니다. 가격 대비 추천드릴 만한 제품이네요. 여덟 번째로 소개드려볼 제품은 블루투스 맥세이프 스마트폰 셀카 그립입니다. 흔히 셀카봉 하면 길다란 셀카봉을 많이들 생각하실 텐데요. 이 제품은 카메라처럼 사용하시는 맥세이프 블루투스 카메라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사진 찍을 때 그립의 안정성이 굉장히 편하고 좋아지고요. 자력이 굉장히 강해서 떨어지지 않고 맥세이프에 아주 잘 붙습니다. 맥세이프 없이도 거치도 가능하고요. C타입으로 충전하셔서 사용하는 방식의 제품이고요. 굉장히 가볍고 그립감이 좋은 제품으로 유명합니다. 사진 찍을 때 이거 하나면 정말 편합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드려볼 제품은 차량용 수납 테이블 트레이입니다. 앞좌석에 벨트처럼 채워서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여기저기 수납이 가능한 동시에 책상 트레이처럼 변신시켜서 사용도 가능해서 뭔가를 올려놓고 먹거나 혹은 태블릿을 올려두고 시청도 가능합니다. 저렴한 가격에 비해서 수납력이나 구성의 퀄리티가 꽤 좋은 제품이라 소개드려봅니다. 설치도 힘들지 않고 차량에 짐이 많으신 분들 혹은 아이가 있어서 여러가지 물건들이 차에 널브러져 있는 분들 요거 하나면 수납도 되고 정리도 되고 태블릿 올려두기도 좋네요.
마지막으로 소개드려볼 제품은 남녀 공용 크로스바디 슬링백입니다. 정말 다방면으로 수납이 가능하면서도 편하게 메고 다니실 수 있는 슬링형 가방이고요. 방수가 되는 천으로 제작이 된 거라서 방수도 됩니다. 거기다 유에스비 포트도 있어서 핸드폰 충전도 가능하고요. 알리에서 판매하는 수납력 좋은 가방 중에서 가격이던 퀄리티던 상위 탑급인 가방 중 하나라고 생각됩니다. 슬링형이지만 생각보다 크고 수납되는 공간이 어마어마합니다. 한국에서 절대 못 사는 가격입니다. 강추드립니다. 설명란과 댓글란에 구매 링크와 할인 코드가 안내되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선생님들의 행복하고 현명한 쇼핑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